대구불교계가 불교 오 대 명절 가운데 하나인 부처님이 깨달은 날 성도절을 기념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대구불교사원연합회는 지난 십팔 일 불교 대구회관 육 층 만불보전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성도절 기념법회를 봉행했습니다. 행사에는 동화사 한문불전승가대학 학장 선지스님과 대구불교사원연합회 회장 정효스님, 마하야나 불교대학 학장 현석스님을 비롯한 회원사찰 스님과 산하시설 종사자 등이 참석해 부처님 깨달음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부처님처럼 살아가고자 더욱 용맹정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우리 불자들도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을 받들어 일상에서 늘 함께하고 삶의 지침으로 삼아가고자 합니다.
모든 인간의 문제는 부처님께서 깨달음으로 해결했기 때문에 우리는 부처님 제자로서 이러한 고귀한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도 행, 행복해질 수 있는.